안녕하세요. 보험의 여왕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이 많이 가지고 있는 실비보험에 대해 우리가 몰랐던 여러 가지 꿀팁들을 알려드릴게요. 실비보험은 건강보험공단에서 지원해주지 않는 비급여 항목까지 지원되기 때문에 제가 정말 꼭 강력하게 추천하는 금융상품인데요. 이미 우리나라 국민의 약 사천만 명이 가입했고 언제 가입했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보장 내역이 달라지기 때문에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. 우리 어차피 매달 실비보험료 빠져나가는데 이왕이면은 몰라서 혜택을 못 보거나 내가 손해보는 상황을 안 만드는 게 좋잖아요. 이 짧은 영상으로 실비 꿀팁 종결! 첫 번째, 실비보험에는 본인 부담 상한제가 있다라는 건데요. 이천구 년 팔월 이후 표준화 실손부터는 내가 부담해야 되는 자기부담금을 이백만 원까지만 부담하면 됩니다. 쉽게 말해서 이천십이 년도에 실비에 가입한 분이 있다고 해볼게요. 이분이 이 땡볕에 운동을 나갔다가 갑자기 윽 하고 쓰러져서 병원에 실려간 거예요. 근데 극단적으로 급성심근경색에 걸려서 입원하고 수술하고 병원비가 한 사천만 원 나왔다. 대한민국은 너무 좋은 게 건강보험공단에서 산정특례라는 제도도 있어서 많이 아픈 분들에게는 병원비를 많이 지원해주지만 그냥 병원비가 사천만 원 나왔어요. 근데 실비 자기부담금이 십 퍼센트다. 사천만 원의 십 퍼센트인 사백만 원을 내가 부담하고 나머지는 실비에서 삼천육백만 원을 돌려받으면 될까요? 아까 본인 부담금 상한제로 나는 이백만 원만 부담하면 되니까 이백만 원을 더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. 내가 연간 부담해야 되는 한도는 이백만 원이에요. 우리가 어디 크게 다치거나 아프면 병원에서 치료받는 날 일을 못 하잖아요. 근데 만약에 이 사람이 가장이라면 나 말고 내 가족들은 경제적으로 큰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을 텐데요. 이렇게 과도한 의료비 지출로 인한 경제적인 의료 파산을 막기 위해 실시되는 제도입니다. 근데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될 건 요즘 판매되고 있는 사 세대 실비는요, 급여만 이 제도가 적용된다는 거죠. 내가 사 세대 실비를 가지고 있다면 자기부담금은 급여 이십 퍼센트, 비급여 삼십 퍼센트인데요. 만약 병원에서 치료비가 삼천만 원이 나왔다면 급여 기준으로는 삼천만 원의 이십 퍼센트인 육백만 원 중에 이백만 원만 내가 부담하고 이천팔백만 원을 돌려받을 수 있고요. 비급여 치료는 자기부담금 상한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삼천만 원 곱하기 내 자기부담금 삼십 퍼센트는 구백만 원을 내가 부담해야 된다는 거. 두 번째는 실손 중지제도예요. 제가 보험 상담도 하지만 전반적인 재무 상담을 함께 진행하고 있는데 특히 대기업이나 공무원 직종분들 굉장히 많거든요. 그러면 회사에서 단체 보험으로 실비에 가입이 되어 있는데도요, 내가 또 따로 실비를 가입해서 아니면 예전에 가입한 거 그냥 유지하다가 돈이 이중으로 나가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.
이 실손 중지 제도는요, 원래 내 실비만 중지할 수 있었고 단체 실비를 유지했어야 되는데 이게 이십삼 년도부터는 내 개인 실비를 중지할지 아니면 단체 실비를 중지할지 선택할 수 있어요. 만약에 내 실손을 중지했다면 당연히 내 보험료가 이제 통장에서 안 빠져나가는 거고, 단체 실손을 중지하면 그 돈은 나한테 환급이 되는 거죠. 또 한 가지 더, 나중에 내가 퇴사를 해서 단체 실비가 없어지면 중지시켰던 걸 다시 부활, 살려야 되잖아요. 근데 이것도 다시 살릴 때 살릴 당시 판매되는 실비로만 전환이 가능했는데 내가 중지시켰던 시점의 실비로도 재개가 가능하게 됐어요. 만약 내가 중지할 때는 삼 세대 실비였는데 살리려고 보니까 막 칠 세대, 팔 세대 실비다. 그러면 삼 세대로 다시 살릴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실비는 비례 보상이에요. 내가 두 개 가지고 있다고 해서 양쪽에서 각각 주는 게 아니라 받아야 될 돈을 나눠서 주는 거예요. 단순 계산으로 받을 돈이 이백만 원이다. 그러면 양쪽에서 이백, 이백 주는 게 아니라 백만 원, 백만 원 이렇게 해서 이백만 원을 받는 거죠. 그러면 실비를 내가 이중으로 낼 필요가 있다? 없다. 원래 실비가 없던 분인데 어, 단체 실비가 생겼네? 하고 안심하고 따로 준비 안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. 이 퇴직을 앞두신 분들이라면 일 개월 이내 단체 실비를 개인 실비로 전환할 수 있어요. 그 대신 오 년간 보험금 이백만 원 이하로 수령했고 직전 오 년간 십 대 중대질병 발생 이력이 없을 때 개인 실비로 전환 가능한데, 이 십 대 질병에는 암이나 심근경색, 간경화 이런 무서운 질병도 있지만 고혈압이나 당뇨 같은 질병도 들어있거든요. 이런 건 또 흔한 질병들이라 전환이 안 될 수도 있는 거죠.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단체 실비만 있고 개인 실비가 없는 분들은 개인 실비를 가입하고 일 년 동안 유지하세요. 그리고 일 년이 지나면 실손 중지를 해둘 수가 있습니다. 제 고객분들도 이 카톡 캘린더에다가 일 년이 지나는 시점에서는 실손 중지를 신청해주세요 하고 카톡 알림 예약 다 해놨거든요. 아, 나 고객 관리도 너무 잘한다. 아, 세 번째는 제 영상 중에 실비보험 바로 청구하면 안 된다라는 영상이 있었는데 그거 관심 많으시더라고요. 바로바로 청구해도 되는 케이스가 있어요. 나 보험 가입 완벽하게 해놔서 앞으로 가입할 보험 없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바로 청구하셔도 됩니다. 근데 우리가 사람이다 보니까 나이가 들면서 건강해질 확률보다 솔직히 아프게 될 가능성이 더 높을 거란 말이죠. 그래서 내가 간병비나 치매나 어떤 추가적인 보험 가입을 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다, 이런 분들은 조금 신중하게 청구를 해야 된다는 거죠. 저는 보통 오만 원 이하는 청구를 잘 안 하는데요. 우선 돌려받을 수 있는 병원비가 얼마 되지도 않을 뿐더러 청구 이력이 많으면 보험회사에서 이 내용들을 서로 공유하거든요. 그러면 내가 고지할 병력이 아닌데도 보험회사에서 미리 알고 서류를 제출하라든지 부담보를 잡는다든지 어떤 불이익을 받을 수가 있어요. 아, 예를 들어서 내가 허리가 아파서 도수치료를 한 다섯 번 받고 육 개월 전에 치료를 종료했어요. 그리고 실비 청구를 했네?
그러면 이게 고지 대상이 아닌데도 이 보험회사에서는 뭐 상해 관련 특약을 빼라고 하든지 허리에 대해서 부담보 조건을 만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보험금 청구 기간은 삼 년이기 때문에 시간은 충분하니까 바로바로 청구하시는 건 비추. 반대로 보험금 청구를 안 했더라도 이런 고지사항에 해당되는 내용은 무조건 보험회사에 알리셔야 됩니다. 삼십 일 약 처방, 이거 약 안 먹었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 처방만 받았어도 고지하셔야 돼요. 그리고 요즘은 정말 경미하게 아픈 분들이 가입할 수 있는 다양한 상품들이 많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자, 보험도 금융상품이에요. 전문가에게 맡기셔야 되고, 보험의 여왕은 보험뿐만 아니라 연금, 투자, 부동산, 절세 등 다양한 재무상담을 함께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. 네이버 또는 카톡에 제 이름 검색해 주시면 상담 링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아, 또 한 가지 더. 상담 신청하면 개인정보나 가입 권유가 좀 부담스러운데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저한테 딱 두 가지만 알려주세요. 성함과 핸드폰 번호만 알려주시면 되고, 가입 권유 없으니까 언제든 편하게 찐 전문가의 보장 분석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오늘도 보험의 여왕이었습니다.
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.